이처럼 조국혁신당 성비위 사건의 파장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 조국 전 대표가 이틀 만에 또다시 사과 입장을 밝혔습니다. 피해자들과 만남이 늦어진 데 대해서도 해명했습니다. 당내에선 이 차 가해 관련자에 대한 제소까지 이어지며 후폭풍이 거세지고 있습니다. 조성호 기자입니다.
여기서 문을 열겠습니다.
한 유튜브 방송에 출연한 조국 혁신정책연구원장은
구교형의 정치비상구 시작합니다.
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처지였지만 어, 석방되고 난 뒤에 바로 일, 여러 일정이 잡혔어요.
성비위 사건과 관련해 처리 과정에 미흡함은 없었는지 살펴보고 재발 방지에 힘을 보태겠다고 사과했습니다.
그 과정을 저라도 좀
사건 관련 고소가 이루어진 시점엔 자신이 옥중에 있었지 않느냐며 조치를 할 수 없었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.
당무에 뭐 일체의 당무에 뭐 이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처지였지만
조 원장은 피해자들과의 만남이 늦어진 데 대해 석방되고 난 뒤 여러 일정이 있었다고 했는데 앞서 피해자인 강미정 전 대변인은 조 원장이 출소한 후 성비위 사실을 알렸지만 침묵으로 일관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. 조 원장의 사과에도 당내에선 성희롱은 범죄가 아니란 이 차 가해성 발언까지 나오며 후폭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
구체적.
성희롱은 범죄는 아니고 품위유지 의무 위반은 되겠죠. 언어폭력은 뭐 범죄는 아니고요.
논란이 커지자 김선민 당대표 권한대행은 이규원 사무부총장을 윤리위에 제소했다고 밝혔습니다. 황현선 사무총장도 조 전 대표의 대법원 선고 날인 지난해 십이월 십이일 당직자들이 성비위 사건과 관련 있는 노래방에 간 사실을 알았다며 당무감사원의 회식 경위와 진상조사를 요청했다고 전했습니다. 민주당 추미애 의원은 반성의 자세를 촉구한다고 했고 이언주 의원도 대중의 눈치만 살피며 에스엔에스 정치로 일관하는 조국 전 대표의 태도가 유감스럽다고 지적하는 등 여권 내 비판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티비조선 조성호입니다.